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흐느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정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외로운 세상에 갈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 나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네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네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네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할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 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빌레몬서는 빌립보서, 에베소서, 골로새서와 함께 옥중서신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빌레몬서 일 장 속에서 나오는 두 인물이 있습니다. 하나는 빌레몬이요, 또 하나는 오네시모입니다. 이들의 관계는 종과 주인의 관계였습니다. 이 오네시모가 주인이었던 빌레몬의 집에서 도망 나와 또한 빌레몬의 무언가를 훔치고 로마에까지 왔다가 로마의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을 감옥에서 만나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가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되어 이제 그가 지었던 모든 죄를 사해달라고 사도 바울이 이 오네시모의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 썼던 편지가 오늘 빌레몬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빌레몬을 향하여 그렇게 말합니다. 사 절, 오 절, 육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다. 빌레몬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그 사랑과 믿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난 자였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군가가 우리를 향하여 평할 때에 우리는 어떤 평이 그들에게 들려지는가? 정말 빌레몬처럼 사랑과 믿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이 아침 이 말씀을 우리의 가슴에 안고 우리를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육 절 말씀에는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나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빌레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과 믿음이 드러났을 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평안함을 주고 기쁨과 위로를 주었던 이가 빌레몬이었습니다. 오늘 어떤 의미에서 이 빌레몬은 우리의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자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 믿음, 그 사랑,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위로를 주고 평안을 주는 삶, 이것처럼 귀한 삶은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빌레몬을 향하여 이 오네시모가 너에게 행하였던 모든 죄악들, 또 너를 힘들게 했던 그 모든 것들을 용서해 줄 것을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오늘 빌레몬서 칠 장에도 너로 말미암아 라고 얘기합니다. 이십 장 이십 절 말씀에도 너로 말미암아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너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기쁨과 위로와 평강을 얻고 또 너로 말미암아 한 사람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 빌레몬이 이 빌레몬서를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메시지입니다. 오늘 하루를 생각하면서 너로 말미암아, 우리로 말미암아 한 사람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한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사도 바울이 빌레몬을 통하여 살기를 원했던 자는 오네시모였습니다. 오네시모는 종이었습니다. 또 빌레몬에게 해를 끼치고 도망갔던 자입니다. 무엇을 훔쳤는지는 알지 못하지만은 무언가 빌레몬에게 손해를 끼쳤던 그였습니다. 이 오네시모를 바라보면서 사도 바울조차도 이 오네시모가 너에게 무익한 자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감옥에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만나고 난 다음 그는 무익한 자가 아니라 내게도 너에게도 유익한 자가 될 것이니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 줄 것을 부탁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예수를 만나기 전, 예수를 만나고 난 후의 삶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오네시모는 무익했습니다. 종이었습니다. 정말 남을, 남에게 해를 끼치는 자였던 겁니다. 그러나 예수를 만나고 난 후에 그의 생은 이렇게 달라집니다. 유익한 자가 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자가 됩니다. 오늘 이 아침 정말 하루를 살아가면서 나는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는가? 정말 세상에 무익한 자가 아니라 세상에 유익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은 예수를 만나야 됩니다. 예수를 만나지 아니하고는 결코 우리가 이 세상에 정말 쓸모 있는 자가 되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오네시모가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 그 인생이 백팔십 도로 달라졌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예수를 믿었다고 이것이 모든 것이 된 것은 아닙니다. 내가 전에 지었던 지나간 날들의 모든 잘못된 것들, 그것들을 우리가 결산할 줄 알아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행하였던 지나간 날들의 모든 것들을 용서해 줄 것을 간곡하게 청합니다. 그것이 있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우리의 삶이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사도 바울과 같이 내 동역자요, 내 친구요, 나의 형제로 받아줄 것을 간절히 바라는 사도 바울의 마음을 그가 동일하게 받게 됩니다. 그리고 한 형제로, 한 친구로, 그리고 믿음의 동역자로 함께 남은 생을 살아가는 귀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먼저는 오네시모처럼 예수를 알아야 됩니다. 예수를 알 때 무익한 자가 아니라 유익한 자가 된다.
또 예수를 아는 자들은 또한 어떤 삶을 살게 되냐면은 빌레몬처럼 사람을 살리는 자가 됩니다. 이 빌레몬은 예수를 먼저 믿었기 때문에 그 사랑과 믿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과 기쁨과 위로를 주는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를 먼저 알았기 때문에 자기에게 해를 끼치고 도망가 버렸던 그 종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있었고 한 형제로 또 동역자로 맞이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자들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 빌레몬서 일 장을 묵상하는 우리 모두의 삶도 그와 같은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너로 말미암아, 너로 말미암아 한 사람이 사는 것, 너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평안과 기쁨과 위로를 얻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먼저 예수를 믿게 됐던 이유인 것입니다. 오늘 또 많은 사람을 서로 만납니다. 그 만남 속에서 이 하나님의 향기가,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너로 말미암아, 나로 말미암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새 힘과 위로와 소망을 얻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칠월의 마지막 주일을 보내게 하여 주시고 또 마지막 한 주간을 맞이하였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가장 뜨겁고 날씨가 더운 시간 시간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에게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정말 빌레몬과 같이 정말 믿는 자의 본이 될 수 있는 귀한 삶 살기를 원합니다. 빌레몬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평안과 기쁨과 위로를 얻을 뿐만이 아니라 빌레몬으로 말미암아 오네시모가 다시금 거듭나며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길을 가졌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또 우리로 말미암아 사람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할진대에 우리의 걸음걸음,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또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는 아버지 쓰임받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가운데에 아직도 예수를 알지 못한 자들이 있습니까? 오네시모와 같이 예수님을 만나 이제 그 생이 무익한 생이 아니라 유익된 삶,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과 평안과 위로를 줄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오늘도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이 복음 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 안에 길이 있고 예수 안에 진리가 있음을 아버지 깨달아 알아 그 진리 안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를 알지 못하면은 우리는 죽습니다. 예수를 알지 못하면은 소망이 없습니다. 예수를 알지 못하면은 우리는 무익한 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남은 생이 그런 무익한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수를 알므로 새 생명 얻음으로 하나님 친구가 되어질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유익한 자로 쓰임받는 열매 맺는 자가 되어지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오늘 또 무더운 날씨 속에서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직장을, 우리의 사업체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온 식구들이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화목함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직장과 사업체 속에서도 하나님 유익한 자가 되고 사람을 살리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복음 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람을 살리는 아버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움이 우리의 주변에 있습니다. 코로나 나인틴 바이러스가 아직도 우리의 주변에 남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위협하고 힘들게 하고 또 모든 일들을 정상적으로 행하지 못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백 도 가까운 날씨가 또 오늘 이루어질진대에 하나님, 우리의 입술이 짜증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님 찬양하는 귀한 하루 되어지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직장에서 또 사업체에서 땀을 흘리며 수고하고 힘쓰고 애쓰는 귀한 종들의 그 섬김, 그 사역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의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셔서 오늘 또 하나님의 기쁨이 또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또한 이 복음 전하는 세계 방방곡곡에 흩어져 있는 우리의 선교사님들, 전도자들 기억하여 주시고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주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종들의 섬김과 사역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멕시코 유카탄 이사말과 끼틸꿈 또 스틸베치아 프라이데 깔멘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서가게 하시고 이 복음 증거하는 하나님의 교회로 주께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고 가는 소식들이 기쁘고 복된 소식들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하나님이여 정말 이 나라가 사람을 살리는 나라가 되어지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우리의 조국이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아버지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의 교회들 또 미국의 교회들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세상의 빛과 소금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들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또 새벽을 깨웁니다. 종들의 기도를 기억하여 주시되 특별히 연로하신 어르신들의 건강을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강건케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병상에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또 항암 치료를 받는 가운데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누구보다도 아시는 하나님, 주의 거룩한 피 묻은 손으로 그들을 어루만져 주셔서 하나님 모든 병마에서 나음을 입어 우리의 한 가지로 예배하며 찬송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식구들 흩어져 있습니다. 아버지 타주에 있습니다. 한국에 있습니다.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번 주간에 또 이사를 준비하는 가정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그 모든 일정과 여정을 주님 주장하시고 인도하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귀한 열매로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